다리는 건드리지 않고 공만 빼내네요. 자, 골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? 자, 손흥민 해결해야죠. 마무리하지 못합니다. 키퍼와의 기싸움에서 밀렸나요? 너무나 아쉽습니다. 입니다. 아, 이 선수 태클 일품이네요. 자, 손흥민 골! 손흥민입니다. 손흥민 오늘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. 있었거든요. 자, 손흥민. 손흥민 왔어요. 포스트 맞고 흐릅니다. 자, 올릴 수 있습니다. 바깥으로 길게 뽑아줍니다. 골! 경기 막판 추가골입니다. 자, 이제 2점 차가 됐습니다. 이제는 한숨 돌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승리를 거뒀는데요. 먼저 와 있는 팬들에게 소중한 선물이 되겠네요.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. 들어갔어요. 기가 막힌 중거리 골이 터졌습니다. 아, 박스 바깥 때렸습니다. 자, 결국은 홈팀이 패배하고 말았습니다.
네, 팀적으로.
자, 추가 시간은 1분 좀 짧습니다. 자, 손흥민 있어요. 혼자 상황 막혔지만 후반 막았습니다. 흘러나옵니다. 오늘 경기는 승자도 패자도 없이 마무리됩니다.